안녕하세요. 하루에 맛있는 CAD CAM 한 끼 캐밥입니다. 건축, 엔지니어링, 건설 분야 전문가 여러분, 분야별로 단절된 소프트웨어, 비효율적인 데이터 공유, 반복적인 작업으로 어려움을 겪고 계시진 않나요? 이 모든 문제 해결책으로 AEC 컬렉션을 소개하고자 하는데요. 우선적으로 우리의 작업을 진행함에 있어 어려움을 겪는 근본적인 이유를 먼저 살펴보고 이야기를 진행해 볼까요? 우리가 몸담고 있는 건축, 엔지니어링, 건설 산업은 프로젝트의 각 단계별로 전문 분야가 나눠지고 다뤄야 할 데이터의 양이 너무 많습니다. 또 기존의 workflow는 각 분야가 서로 다른 tool과 파일을 사용하면서 데이터가 고립되는 문제가 있고, 설계도, 구조 해석 데이터, 시공 스케줄, BOM 등이 따로 놀며 협업이 어려워지고 있죠. 그 결과 프로젝트 중에 설계 오류와 재작업이 반복되고 일정 지연과 비용 초과로 이어지게 되는 거죠. 인력과 예산 낭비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모든 프로젝트 데이터를 중앙화된 공통 환경 CDE의 구축 및 활용이 필연적으로 필요합니다. AEC 컬렉션은 건축가, 엔지니어, 시공 전문가를 위한 통합 CAD, BIM, 클라우드 패키지입니다. AEC 컬렉션을 활용하여 프로젝트의 초기 컨셉 설계부터 상세 설계, 시뮬레이션, 시공까지 workflow를 연결할 수 있죠. 먼저 프로젝트 시작은 FORMA로 부지를 분석하고 개념 설계를 구체화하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실시간 일조, 바람, 기후 분석을 지원하기 때문에 태양빛, 통양 등 환경 영향을 설계 첫날부터 평가할 수 있는데요. 특히 FORMA는 Revit과 직접적인 양방향 연동을 지원하는 유일한 도구로 개념 모델을 Revit로 가져와 상세 설계를 진행하고 수정 사항을 서로 실시간으로 업데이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Revit은 BIM을 기반으로 한 상세 설계 플랫폼으로 건축가와 엔지니어가 정밀한 3D 모델을 만들고 문서화할 수 있습니다. 모든 요소가 parametric하게 연결되어 변경사항이 전체 도면에 자동 반영되므로 설계 속도와 정확성이 향상되고, 또한 Civil 3D, InfraWorks 등 타 tool과의 데이터 연계를 지원하여 타 공정과의 설계 간 조정을 용이하게 합니다. 설계 검증 단계에서는 Insight와 Navisworks를 활용합니다. Insight를 통해 건물의 에너지 효율, 일조량, 온열 성능 등 건물 성능 분석을 수행해 지속 가능 설계를 구현할 수 있습니다. 여러 팀이 만든 3D 모델을 하나의 조정 모델로 통합하여 간섭 검토, timeline에 맞춰 공사 시뮬레이션의 수행이 가능하게 되는 거죠. 이를 통해 시공 전 잠재적 문제를 발견하고 보완 후 설계 품질을 높여 간섭 및 재시공을 방지하여 건설 과정 중 시간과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모든 workflow의 핵심인 오토데스크 Docs는 프로젝트의 심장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중앙 집중식 파일 관리, 무제한 버전 관리 및 변경 내용 추적, 이슈 생성 및 할당 기능을 통해 팀원 간의 책임과 투명성을 높이고 세분화된 권한 설정, 공식적인 문서 검토 및 송신 기능을 통해 프로젝트 협업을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AEC 컬렉션의 도입으로 얻을 수 있는 비즈니스 효과는 명확합니다. 통합된 workflow로 의사결정을 신속하게 하고 설계 오류를 줄이면 프로젝트 전반의 시간과 비용 부담이 대폭 낮아지게 되죠. AEC 컬렉션의 통합 workflow는 개념 단계부터 상세 설계, 조정, 그리고 데이터 관리에 이르기까지 프로젝트 전 과정을 매끄럽게 연결합니다. 이를 통해 협업을 강화하고 생산성을 극대화하며 최적의 프로젝트 결과 달성을 위해서는 다양한 서비스로 지원이 되어야 할 텐데요. 메타유닉스의 BIM 컨설팅 서비스는 광범위한 분야와 모든 프로젝트 단계에서 지원됩니다. 철도, 발전소, 공항, 플랜트 등 다양한 인프라 프로젝트에서 BIM 설계, 디지털 트윈 등의 전문 컨설팅 경험을 보유하고 있으며 각 분야에 맞춘 BIM workflow를 기반으로 단계별 실무 지원과 기술 서비스를 제공하죠. 대표적인 예로 기본 실시 설계 단계의 메인 플랫폼인 레비트의 설계 속도를 높이고 작업의 일관성과 품질을 보장을 위해 설계 작업 간 반복적인 작업을 자동화하는 기능과 배치, 치수, 도면 검토 등 업무 편의를 돕는 기능을 제공하는 Add-in Revit X와 Unique Code, 그리고 parametric 속성을 기반으로 작성한 2만 개의 스마트 라이브러리를 제공합니다. 설계 단계에 국한되지 않고 입찰 준비부터 기본 실시 설계, 시공에 이르기까지 모든 단계에서 체계적인 BIM 활용과 설계 관리를 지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단순하게 초, 중, 고급, 통합 BIM 교육뿐만 아닌 토목, 건축, 플랜트, 구조 등 분야에 맞는 advanced BIM 교육 커리큘럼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델 작성만을 목적으로 하는 교육 아닌 가상의 프로젝트를 구상하고 Revit, Civil 3D, Navisworks 등 공정 간 데이터 연계를 고려한 실무 중심의 맞춤 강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오토데스크 AEC 컬렉션 구매 고객님들께 제공되는 메타유닉스의 서비스를 안내해드렸는데요. 메타유닉스는 항상 고객 여러분의 성공을 함께 만들어가는 든든한 파트너가 되겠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이나 추가 상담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캐밥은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